자, 에이엔이 등비수열이라고 돼 있어요. 자, 그런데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보면 에스엔 플러스 삼 빼기 에스엔 이렇게 돼 있죠. 어, 그러면 n 자리에다가 n 플러스 일을 대입을 할게요. 그럼 에스엔 플러스 사 빼기 에스엔 플러스 일, 요게 십삼 곱하기 삼의 n제곱이 되겠죠. 그죠? 자, 여기를 에스엔 플러스 삼 빼기 에스엔은 십삼 곱하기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나눌게요. 이렇게 나누면, 자, 여기서 이제 A, 에스엔 플러스 사 빼기 에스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플러스 사, 에이엔 플러스 삼, 에이엔 플러스 이 이렇게 되잖아요. 분모에 있는 얘는 에이엔 플러스 삼, 에이엔 플러스 이, 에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되죠. 그러면 요 항들이 지금 항이 한 개씩 차이 나니까 결국 요거 나누게 되면 r만 남아요. 그죠? 그래서 r이 얼마가 되냐면 삼이 되거든요. 그리고 n에다가 일을 대입을 하게 되면 에스 사 빼기 에스 원은 십삼입니다. 그럼 에스 사에서 에스 원을 뺐으니까 에이 사 더하기 에이 삼 더하기 에이 투가 십삼이라는 거죠. 그죠? 그럼 요거 a로 묶으면은 r의 세제곱 더하기 r의 제곱 더하기 r이 얼마다? 십삼이다. 그럼 요거 이십칠이고 구고 요거는 삼이겠죠. 그죠? 그럼 삼십구의 a가 십삼이 돼서 a는 얼마가 되겠어요? 삼분의 일이 됩니다. 그러면 에이 사는 삼분의 일 곱하기 r의 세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삼분의 일 곱하기 이십칠이 돼서 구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정답은 구입니다.